잠언 14장 19절 한 절 말씀입니다. 의가 최후에 승리합니다 하는 제목으로 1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어떤 역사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지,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인데 특별히 마지막 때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이민자로 미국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살면서 느끼는 갈등 또 혼돈스러움이 뭐냐면, 바르게 살고 믿음으로 살고 또 의롭게 사는 사람과 오히려 악하게 살고 또 법 지키지 않고 또 인간적인 술수와 방법으로 사는데, 의롭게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에 오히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잘 되고 승승장구하고 형통하게 되고 이런 모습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되면서 좀 혼란스럽습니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해하고 또 바른 가치관, 특별히 바른 역사관을 가지고 이 마지막 시대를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 19절 말씀을 보면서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그래서 의가 최후로 승리한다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데, 우리의 경험적 영역에서는 이런 말씀이 이론으로는 맞지만 실제 우리의 삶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생각이 우리 안에 슬며시 고개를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아주 분명한 역사관, 아주 뚜렷한 역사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지만, 우리가 잠언 14장에서 본 것처럼 악인들은 죄를 심상히 여긴다 하는 말씀 우리가 나눴죠. 이 심상히 여긴다는 말은 우습게 생각한다 그 말이에요. 또 쉽게 생각한다. 그거에 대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것, 이게 심상히 여기는 것인데, 왜 사람들이 죄를 범하면서 그 죄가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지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죄를 심상히 여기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좀 혼돈스럽죠. 아니 저렇게 죄를 심상히 여기고 쉽게 생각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대수롭지도 않게 죄를 물 먹듯이 먹고 마시는데도 잘 된단 말이죠. 오히려 그들이 형통하단 말이죠. 형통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이거 어떻게 우리가 정리를 하고 이해를 하고 살아야 될까? 이게 이제 오늘 주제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잠언 14장 19절의 말씀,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최후로는 의가 승리한다 하는 이 말씀을 지혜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그의 지혜를 통해서 역사를 보는 거죠. 그 역사의 한순간을 살았던 솔로몬이 자신의 짧은 기간 동안에 사람들이 어떻게 악인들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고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고 형통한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일의 결국까지를 가르쳐주는 거죠. 우리도 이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살려고 이 새벽을 깨우며 이렇게 지금 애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우리가 아주 분명하고 뚜렷하게 가지고 있어야 될 역사관은 뭐냐면 의가 최후로 승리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의롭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은 제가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시편 37편의 말씀을 쭉 가져와서 함께 읽으면서 아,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떻게 이 인류의 역사를, 꼭 크게는 인류의 역사지만 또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히스토리를 어떻게 결론 지을지에 대해서 시편 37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아주 소중한 역사관, 이게 이제 지혜입니다. 역사관이 뚜렷한 것이 지혜로운 삶인 것이죠. 이 세상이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알고 오늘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 역사관이 필요한 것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시편 37편의 1절 2절 말씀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1절 말씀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혼란스러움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이 더 잘되고 또 뭔가 앞서가고 승승장구하고 형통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데 어쩌면 이럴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종종 하게 되는데, 시편 기자는 이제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의 결국, 한 인생의 마지막, 그리고 역사의 종말, 그 마지막 오메가 포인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악을 행하는 자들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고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들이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거 가지고 불평하지 마라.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잘 되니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어요? 나도 저렇게 살아볼까? 뭐 믿음으로 사는 게 뭔 의미가 있어? 이렇게 낙심도 되고 시기하는 마음, 부러운 마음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풀, 여러분 여름철에 벌써 이제 겨울이 왔는데 여름철에 들의 풀들이 얼마나 무성하게 잘 자랍니까? 근데 그 여름 동안만 보면 야, 풀들이 정말 이렇게 잘 자라는 거 보니까 대단하구나, 부럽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는 것까지 생각해 보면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그들이 이제 악을 행하는 사람들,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이죠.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그러면서 이제 37편의 이 시인 이 다윗인데, 다윗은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그렇죠? 여호와 앞에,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잘 간직해 두십시오. 우리가 이제 아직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까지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어디에 살고 있어요? 과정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이 자기 길이 형통하고 악한 꾀를 이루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죄를 짓는데 심상히 여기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그들이 형통한 것 이런 거 보고 저게 잘 사는 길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우리 교회에 오시는 권사님 중에 다른 교회를 다니시는 분인데 가끔씩 오셔서 저하고 상담도 하고 그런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목사님, 우리 형제들이 여러 명 있는데 우리 형제들은 다 잘 살아요. 아주 부유하게 매일 매달 뭐 크루즈도 가고 여행도 다니고 그래도 돈이 뭐 다 쓰고도 다 쓰고 죽지 못할 만큼 너무 잘 살아요. 근데 예수 믿는 나만 못 살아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교정을 해드렸어요. 그 형제들은 예수님 안 믿는데 잘 사는 게 아니라 풍요롭고 부유하게 사는 것뿐입니다. 진짜 잘 사는 거는 누구냐면 권사님입니다. 권사님은 조금 힘들고 조금 여유롭지 못하게 살지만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는 것 자체가 어떻게 사는 거예요? 잘 사는 거예요. 여러분은 잘 사는 사람들입니다. 믿습니까? 근데 이 세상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저도 어렸을 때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보다 좀 부유한 집에 가면은 밥 먹을 때 쌀밥을 먹더라고요. 그리고 돌아와서 엄마한테 얘기했어요. 엄마, 누구네 집은 참 잘 살아. 근데 제가 이제 그 관점을 수정을 했어요. 그들이 신앙적으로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 의롭게 살지 않으면 부유하게는 살지는 모르지만 잘 사는 것이다, 잘 사는 것이 아니다. 잘 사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관점을 아주 분명하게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잘 살면서 부유하게 살 수도 있고 잘 사는데 조금 가난하게 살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생명의 길로 가면 우리는 어떻게 사는 거예요? 잘 사는 것이다. 이거죠. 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왜냐하면 악인이 형통하는 걸 보면서 이 시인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기다려봐라. 아직 끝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과정만 보고 실망하거나 과정만 보고 하나님한테 불평하고 또 그것 때문에 시험 들어가지고 넘어지지 말아라. 그런 말이죠. 오늘은 이제 우리가 이런 가치관, 역사관을 아주 한번 재정립하고 이제 이 2023년이 저물어 가는데, 이렇게 저물어 갈 때면 우리가 꼭 뭘 생각하게 되냐면 하나님 앞에 가서 서게 될 것을 생각해보고 결산하게 될 날을, 내 인생의 결산, 한 해를 결산하면서 우리는 뭘 결산해야 되냐면, 생각해봐야 되냐면 자신의 삶이 맞춰지는 어떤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가서 내 인생을 결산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기다리라 이 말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아주 소중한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37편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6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내가 의롭게 사는데 지금은 힘들게 또는 어렵게 이렇게 살 수 있는데 이게 잘 사는 길이에요. 보십시오. 결국은 의가 빛같이, 우리가 의로운 길을 따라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좀 고난의 길을 가고 있다 할지라도 이게 나중에는 천국에서 어떻게 빛나요? 해같이 빛나리. 이거 아닙니까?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이 다윗은 이 시편 37편에서 아주 분명한 역사관을 가지고 있는 걸 보게 되죠. 오늘 잠언 14장 19절에서 의인들이 승리하는 모습을 단 한 절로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마음에 새기면서 여러분과 제가 이 한 해를 마무리 지면서 이제 한 해를 결산하고 또 이제 또 새해를 준비하는데, 내 인생이 결산되어질 때 내가 의롭게 살았던 것이 하나님 앞에서 해같이 빛나게 될지, 아니면 너무 부끄럽게 그래서 스스로 저는 사실 지옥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판결하고 지옥으로 떨어지게 될지를 우리가 가치관으로 정해놓고 살자, 그 말이죠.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잠시 후에는 여기 끝이에요. 우리 인생이라는 게 사실은 잠시 잠깐이잖아요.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모세 시대에 사람들의 사는 모습을 모세가 보면서 그렇게 시편 90편에 기록하고 있는데, 잠시 후에라는 것은 우리 인생이 이제 살다가 마치 올 2023년도도 시작할 때 어우, 아직도 12달이나 남았어. 그런데 벌써 이제 12월도 벌써 중순으로 접어들어가지고 이제 마지막 이 한 해의 마무리 그를 지어야 되는 시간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냥 한 해만 생각해봐도, 그러니까 월요일인가 싶으면 벌써 주말이고요. 또 월초에 우리가 함께 성만찬을 나누게 되는데, 성만찬 나누고 이제 믿음으로 한 달을 살아야 되겠다 결단하고 나면 어느새 또 월말이 되고, 그렇죠? 또 연말이 되고, 이래서 잠시 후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되면 악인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 이것을 끊어진다, 없어진다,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면서 우리는 어느 길을 따라가야 돼요? 믿음의 길을 가야 되는 것이다. 이게 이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입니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여러분, 이 다윗이 시편 37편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인생의 결론이에요. 어떤 사람들? 의롭게 산 사람들은 영원히. 그러나 악에서 떠나지 않고 선을 행하는 것을 조롱하고 비웃고 아무렇게나 죄 짓는 것을 아주 쉽게 심상히 여기며 살았던 사람들은 끊어진다. 이게 이제 다윗의 역사관, 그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오늘 잠언서 14장 19절에서 보여주는 아주 뚜렷한 역사관입니다. 37편의 34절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의 법도를 지켜라. 이런 명령이, 이런 권면이 가능한 거죠. 왜? 역사관이 분명하니까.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의 법도를 지켜라. 주님께서 너를 높여주시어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니, 다 같이 악인들이 뿌리채 뽑히는 모습을 네가 보게 될 것이다. 이게 의가 최후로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이건 좀 리얼하게 번역이 돼 있어서 새 번역으로 여러분과 함께 읽었습니다. 악인들이 뿌리채 뽑히는 모습을 네가 눈으로 목도하게 될 것이다. 이 다윗이 자신의 삶을 살면서 악한 사람들의 결론, 의인들의 결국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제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가 오늘 잠언 14장 19절의 말씀이죠. 함께 읽습니다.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말씀으로 오늘은 좀 짧게 말씀을 정리했습니다. 고린도 전서 15장 57절에서 58절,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전서 15장은 무슨 장이라고 불리우냐면 부활의 장 또는 소망의 장이라고 불리우는 챕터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을 무슨 장이라고 부르죠? 믿음장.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장. 고린도전서 15장은 무슨 장? 부활의 장 또는 부활이 우리의 소망이니까 믿음, 소망, 사랑 중에서 소망의 장입니다. 그 소망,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을 향해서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리고 이 시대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고 또 의롭게 살고 말씀을 따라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 성도들을 향해서 들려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우리 58절 말씀은 좀 힘있게 한번 읽어보실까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그렇습니다. 흔들리지 말라 말이에요. 뭐 때문에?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 악을 행하면서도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 형통하게 보이는 것, 그들이 오히려 잘 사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 이것 때문에 불평하거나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왜냐? 의가 최후로 승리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활에 관해서 쭉 설명을 하면서 이 마지막 결론이에요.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여러분, 이걸 믿습니까? 이걸 믿으면 새벽을 깨우는 거죠. 여러분, 새벽에 일어난다는 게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근데 어떤 목사님은 날기새라고 하는 그 유튜브를 가지고 새벽마다 날마다 기막힌 새벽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목사님은 지금 암투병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새벽마다 하나님 말씀이 만나처럼 내리고 그 말씀을 그 암투병 중에 있지만 그 말씀이 소망이 되어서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하루하루가 어떻다고요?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날마다 기막힌 하루, 꿈만 같은 좋은 일들이 가득한 하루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이거 새벽에 우리가 이렇게 깨어서 기도하는데 주님은 사도 바울의 그 글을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